안녕하세요, 엔터키입니다. 물로 앱테크를 소개합니다. 인증 형식의 앱테크로 동원샘물 생수나 스파클링 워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. 저는 집에 홈트 기구가 있어서 헬스장 빼고는 모두 매일 인증하여 받고 있습니다. 하루 약 백오십 원 정도 되네요. 이십팔 일 한 달로 계산하면 사천이백 원 정도입니다. 물먹기는 이 리터 섭취 시 오십 원을 줍니다. 인증하기 파랑색 버튼을 누른 후에 먹은 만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삼 킬로미터 달리기는 인증 시 오십 원을 줍니다. 다른 만보기에 키로수가 나온 부분을 캡처해 올리면 됩니다. 일만 보 인증 시 십 원을 줍니다. 다른 만보기에 일만 보가 나온 부분을 캡처해 올리면 됩니다. 삼십 분 달리기 인증 시 십 원을 줍니다. 내가 운동하는 모습이나 운동할 때 신발 등을 촬영해서 올리면 됩니다. 홈트레이닝 하기 인증 시 십 원을 줍니다. 홈트레이닝 시 사용한 운동기구를 찍으면 됩니다. 헬스장 가기 인증 시 십 원을 줍니다. 헬스장에서 사용한 운동기구를 찍으면 됩니다. 식단 기록하기 인증 시 십 원을 줍니다. 내가 먹은 먹을 음식을 찍으면 됩니다. 영양제 먹기 인증 시 십 원을 줍니다. 내가 먹은 먹을 영양제를 찍으면 됩니다. 모은 포인트는 생수, 스파클링 구매에 사용됩니다. 모두 무료 배송이라 부담이 적어요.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